나도 누우면 늦게 나도.
병원 가야 된다고. 병원 가지 말라고. 병원 가야 된다고. 방해하려고 뭘 방해? 씨발 앉아있어. 응? 근데 죽었어. 응? 여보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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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아파가지고 복통나고 복통이 나고, 예? 예? 독병이 생겨가지고 죽게 생겼는데 왜 집회 마이크 하는 새끼들이 사람을 다 마음대로 죽였고. 저거 좀 옮겨주세요. 저 좀. 저거 좀 옮겨주세요, 얼른. 예? 죽겠습니다, 지금. 이거 이럴 수 있으세요? 이거 이럴 수 있어요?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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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탄병 이 번 출구입니다. 예, 죽겠습니다. 예, 이거 사람을 잡아가지고 팔을 꺾는데 죽겠습니다. 빨리 오세요. 예? 모르겠어요. 저보고 죽, 예, 저보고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개새끼라고 죽여버리겠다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빨리 좀 오세요. 예, 예.
영화를 찍어라, 영화를.
도망가기만 해봐. 이번에 용서 안 해.
영화를 찍어라.
용서 안 해. 내가 그래서 카메라 찍는 거야, 알아? 당신 같은 사람 때문에.
마돈나야? 마돈나야? 마돈나? 영화를 찍어라, 영화를.
응.
도망가지 마. 도망.